친구들, 우리 같이 함께 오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일 절 말씀이에요. 시편 백칠 편 일 절 말씀, 우리 성경책 펴고 시편 백칠 편 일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칠 편 일 절 말씀. 아멘.
아멘. 안녕.
안녕.
친구들, 오늘 추수감사주일 말씀 영상의 앞으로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맞아요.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추수감사 주일은 무엇을 하는 날이냐 하면 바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주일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고백한다니 너무나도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우리 김영 목사님은 무엇을 감사하셨나요?
저는요, 지금 코로나십구가 엄청 엄청 심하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계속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김재희 목사님은 또 무엇을 감사하셨나요?
저도 하나님께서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또 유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성경학교 즐겁게 할 수 있게 된 거 너무나도 즐거웠죠. 또 우리 유아유치부 영아부 친구들도 성경학교 말씀 앞에서 찬양하고 또 예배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기쁘고 행복했어요.
맞아요. 지난 이천이십 년 우리 한 해를 돌아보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것이 아주 아주 많아요. 목사님, 우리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러 갈 거죠?
맞아요. 성경 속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 시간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 무엇을 감사했을까? 우리 함께 다 같이 들어가 볼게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출발! 감사함으로 그 문을 들어가며 예! 유후! 할렐루야!
사랑아, 너 혼자 거기서 뭐 부르고 있는 거야? 왜 갑자기 찬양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는 찬양을 부르고 있어.
응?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많은지 하루 종일 그것만 생각해도 모자르다니까.
어.
음, 그런데 소망아, 너는 하나님께 감사한 거 없어?
음.
나? 감사한 거 이번에 정말 많지. 올 한 해 키도 십 센티미터나 자랐고 또 시험도 잘 봤다고 또 진짜 친한 베스트 프렌드도 세 명이나 사귀었어. 또 그리고 이사도 갔다고.
우와.
그래서 이제는 내 방이 생겼어. 너무나도 행복해.
이야.
그리고 가을에 성경학교에 참여해서 찬양도 열심히 부르고 예배도 드리고 많은 은혜 받아서 감사할 거 많지.
그것 봐.
음.
너도 하나님께 감사한 게 이렇게나 많이 있잖아. 그러니까 나랑 같이 찬양하지 않을래? 신나게 말이야.
찬양? 아, 그래도 아무도 없는데 혼자서 찬양하는 거 뭔가 좀 부끄러운데? 왠지 사람들이 들으면 쟤 이상한 사람이다! 라고 손가락질 할 것 같기도 하고.
소망아, 찬양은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하는 걸 생각하는 거야.
음. 음. 음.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신다고. 너 성경 속에 있는 사람들도 진짜 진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했는데 우리 그 이야기 같이 들으러 가자.
그, 그런가? 성경의 사람들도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응.
누가 누가 찬양했지?
자, 얼른 얼른 나를 따라와 만나러 가자.
알겠어.
쭈. 하하하, 나는 바로 다윗, 다윗 왕이지. 나는 다윗 왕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이 예루살렘에 들어온 게 너무너무 기뻐서 막 마구마구 마구마구 하나님을 찬양하다 보니 그만 옷이 울렁울렁울렁울렁 벗겨졌지 뭐야.
음. 어?
<laughs> 하지만 난 부끄럽지 않았어. 왜냐하면 사람들이 놀리는 거, 사람들이 아 저기 봐 저기 봐 이렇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기쁘시게 바라보는 것을 나도 나도 기뻐했거든.
음?
그래서 이렇게 찬양했다고. 다윗처럼 바로바로 하나님을 찬양해보자.
어?
아, 맞다. 그런데 내가 듣기로 저기에 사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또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던데. 자, 우리 친구들 같이 함께 불러볼까? 나와라 하고 같이 함께 불러줘. 하나, 둘, 셋. 나와라.
안녕 친구들. 나는 몸이 아픈 사람이야. 나는 몸에 피도 나고 막 간지러워서 매일매일 힘들게 지내고 있어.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 소리를 질렀지. 예수님, 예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말이야. 그때 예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셨어. 제사장에게 가서 너의 몸을 보이라 라고 말이야. 그래서 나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제사장에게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걸어갔지. 그런데 걸어가다 보니 나의 모습이 깨끗하게 나아진 거 있지? 나는 그 즉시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어. 하나님께서 나의 몸을 치료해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한 사건 말이야. 우리 친구들도 혹시라도 아팠던 일들, 또 어려움에 처했었던 일들 가운데 예수님이 도와주셨던 일들이 기억나거든 나처럼 예수님께 고백해봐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저 마을에 모든 것이 없는데도 예수님께 기뻐하면서 찬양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던데, 우리 그 사람도 함께 불러볼까? 나와라!
짠! 나왔다! 안녕 친구들, 나는 하박국 선지자야. 그런데 사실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에 많은 어려움이 있어. 아, 그래서 사실은 아휴, 흑흑흑 하고 한숨 쉬고 울 일들이 아주 아주 많아. 하지만 나를 봐! 이렇게 손을 번쩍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잖아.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 열매가 없어도, 우리의 양떼들이 없어도 하나님을 나는 찬양해.
음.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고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시기 때문이야. 나 그런 하나님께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너희들도 나처럼 언제든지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
어.
안녕! 소망아, 소망아, 너 잘 들었지?
음. 음.
너도 이제 다윗처럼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큰 소리로 찬양할 수 있겠지?
그래, 나도 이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부끄러워하지 않고 기쁨으로 찬양할게.
그래, 바로 소망이 너의 그 찬양을 하나님이 기쁘게 들으셨을 거야. 자, 나랑 같이 함께 외쳐볼까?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어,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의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오는 것 같아. 우리 더 열심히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자고.
좋아, 좋아. 우리 그러면 하나님 찬양하러 한번 가볼까? 출발!
좋아.
슝.
사랑하는 우리 한마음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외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을 귀 기울여 들으시고 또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축복으로 선물로 인도해 주신답니다. 우리 친구들 입술에서 또 마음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찬양하는 그 고백이 끊어지지 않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며 축복해요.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 함께 박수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우리 친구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세어보며 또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넘치는 은혜로운 시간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교회학교 친구들의 입술에 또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앞에 목소리 높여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고백할 때 주님 귀 기울여 들으시고 또 우리에게 더 큰 은혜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번 주 활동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첫 번째 활동 감사 바구니를 채워라입니다. 이천이십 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감사의 제목을 주셨습니다. 바구니에 감사의 제목들이 가득 차도록 감에 감사한 일들을 적어보세요. 두 번째 감사꽃 만들기입니다. 준비된 도안을 색칠해서 잘라주세요. 휴지심을 준비해서 초록색으로 색칠해주세요. 꽃과 잎과 성경 구절을 색칠하고 잘라주세요. 휴지심 위에 꽃과 잎과 성경 구절을 붙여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
안녕!